아, 남북이 통일이 되면 광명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평양 가자.
네.
뭐 철조망이 있어도 괜찮고 철조망을 앞으로 한 줄을 더 쳐도 괜찮지만 사람이 왕래한다면, 그리고 문화예술적 가치가 어, 조건 없이 왕래를 한다면 그게 곧 통일이고 그 평화가 아닐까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어, 이천십팔 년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면서 남북 철도의 연결, 도로 연결, 어, 남과 북이 함께 있는 그 길은 바로 육로로 갈 수도 있고 항공으로 갈 수 있고 선박으로 갈 수가 있는데, 우리 광명에서는 열차 타고 평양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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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음. 네. 네.
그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 날, 그때는 이제 남과 북이 그 굉장히 좋아질 때니까, 야, 이름을 어떻게 그렇게 짓느냐.
네. 음. 네. 음. 네.
어, 제가 그동안 스물아홉 번을 북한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평양 가자.
아, 정말요?
어, 어, 뭐 정부 측에서나 우리 시민사회단체에서 참 이름 좋다.
네. 음.
근데 그 이름이 남쪽에서만 좋다는 게 아니라 북쪽에 있는 민족경제협력연합 그쪽 단동대표부를 가서 앞으로 내가 어, 이름을 이렇게 하나 지어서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냐 했더니만 어, 이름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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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범아시아 철도가 개방이 됩니다.
음.
그래서 중국을 거쳐서 어, 태국으로 거쳐서 베트남으로 해서 캄보디아까지 가는 철도가 중국에서 지금 그 섬나라에서 우선 면제, 면하기 위해서는 남북의 그 철도가 연결돼야 된다.
네. 어. 네. 그렇죠. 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이 시, 어, 그 오후 두 시 이십이 분에 어, 북한 금강산 관광하고 개성공단을 재개를 하는 원하는 한 이천여 명이 모여서 실은 촉구대회를 하려고 준비를 다 했다가
두 시? 어, 이십이 분. 네. 음. 네. 헉, 그러셨어요? 네.
케이티엑스가 그 평양까지 가려면 지금, 어, 개성에서 평양까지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케이티엑스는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는데, 앞으로 그런 철도가 달리려면 북쪽에 철로가 연결이 제대로 이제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케이티엑스 광명역에, 어, 남북 철도가 연결되는 남북 출입사무소를 이제 개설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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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어, 금강산 관광이나 북한 관광을 위해서 남북이 이렇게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없지 않느냐.
그러셨어요. 네. 네. 네.
미국의 제재 조치, 유엔의 제재 조치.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민간인들이 하는 것은 어, 할 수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굉장히 설득도 하고 이야기도 해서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민주화운동하면서 지금 통일운동하고 있는 어, 강원도 협력위원회라든지 어, 충북이라든지 그 다음에 울산이라든지 이런 지역에서 지금 통일운동을 하고 있는 멤버들이 지금 모여서 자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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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네.
그래서 제삼국을 통해서 이게 광고하자.
네.
아, 그리고 남과 북이 해줄 수 없다면 북한에서 우리 남쪽 사람들에게 비자 발급을 해주라.
네. 네. 네.
그 발급을 해주면 간다. 그게 곧 신변을 보장해 주는 거 아니냐.
음. 네.
그래서 민경련하고 어, 개성공단에서 제가 서로 서명을 하고, 어, 서명을 하고 해서 나무 심기를 이제 제일 처음에 시작을 했죠.
네. 음. 음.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워낙 그쪽을 가고 그렇게 하려면 행정, 비용 이런 것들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단체들, 뭐 여러 단체들이 이제 시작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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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일 처음에 서명을 한 것은 아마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제가 했으니까 제일 먼저 했다 그렇게 이야기는 하는데, 어, 그 전까지는 개성에다 나무 심는 것은 별로 하지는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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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우리가 뭐 이백 명도 가고 삼백 명도 가고 그렇게 해서 갔고, 그리고 워싱턴 협의하고 민주평통 워싱턴 협의하고 광명시 협의회가 자매결을 맺으면서 어, 북쪽에다 연탄 보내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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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탄 보내자.
예, 그래서 북쪽에 연탄을 육십오만 장 우리가 그동안 보냈었는데, 워싱턴에서 한 십만 장 이제 같이 협력해서 어, 이천팔 년도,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어, 그랬군요. 그게 몇 년도라고요? 팔 년도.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셨네요.
예.
네.
그리고 밀가루도 이제 이천 포를 이제, 어, 워싱턴을 같이 해서 보내기도 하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어. 네.
어, 이십오 톤 트럭에, 어, 쌀이 오천 포가 들어갑니다.
음.
한 차에 백 대를 싣고 가자.
네. 네.
그래서 광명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평양까지만 간다면 내가, 어, 백 대분의 쌀을 네 번에 가-, 싣고 가겠다.
음.
그렇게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음. 음.
그 의향서만 해준다면 내가 쌀 가지고 가겠다.
네.
그건 뭐냐면 남과 북이 제일 처음에 연결되는 것은 정주영 회장이 솟대를 몰고 갔던 그 기억이 나서 제가 제안을 그걸 했습니다.
음. 네. 음. 어. <laughs> 네. 네.
그렇게 되면 그 제가 주변에 그 이야기 하니까 회장님 무슨 쌀이 있다고 그걸 합니까? 그래서 야, 의향서만 받아오면, 예, 그 이게 받아주겠다는 의향서만 받아오면 내가 교회고 그 다음에 광역단체고 쫓아가서 그거야 간단하다.
의향서. 음.
그 한번 해보자.
어.
우리 방탄소년단들이 가서 북쪽 가서 한번 공연을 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바꿔질까?
네네네. 네. 한번. 네. 어떻게 바뀔?
문화예술로 통일의 길을 뚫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들어야 된다.
문화는 곧 한민족의 생명입니다.
네. 아, 네.
예, 그래서 문화가 일차가 교류가 된다면 남과 북의 어떤 어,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서 대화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앞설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그 방탄소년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김연아라든지, 그 다음 지금 그 축구하는 손흥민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번에 기생충, 어, 그 봉준호 감독 같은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어마어마한 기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봉준호 감독. 네. 네.
남과 북이 그런 문화예술적인 사람들이 모여서 만약에 공연을 한다면, 모여서 공연을 한다면, 저 제주도부터 해가지고 부산, 대전, 목포, 광주 해가지고 서울, 강원도까지 이렇게 간다면, 그래서 그게 이어져서 저 열차 타고 어, 평양 가서 개성 가서 두만강 가서 백두산 가서 한다면 전 통일이 빨리 이루어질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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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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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워싱턴에 있는 우리 청소년과 그 다음에 광명에 있는 청소년들이 어, 평화 통일에 대해서 이제 그 이천육 년도부터 어, 그 서로 교류를 했는데 중간에 어른들에 의해서 꿈이 무너진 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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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그 광명시 협의회의 어떤 회장님이 우리 이영희 회장님 말고 다음에 누가 되든지, 워싱턴도 마찬가지인데, 청소년에게는 그 가지고 있는 그 꿈, 우리가 어른들이 그 막으면 안 된다.
음. 음. 좀 들어주게. 네.
그래서 그것만큼은 꼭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우리 광명에 있는 청소년들이 워싱턴에 가서 새로운 문화를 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워싱턴에 있는 우리, 어, 이 세, 삼 세들이 어, 부모님들의 고국에서 한민족의 역사를 알고 가고 문화를 알고 가면 참 좋겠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어, 저는 이제 이천십팔 년 그 사월 이십칠일 날 김대중 대, 아, 그 문재인 대통령과 어, 김정은 위원장이 한 말 중에서 어, 생각나는 게 하나, 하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어떤 거죠?
김정은 위원장이 대통령께서 북쪽으로 오신다면
네. 네.
도로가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다음 공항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참 모시기가 민망스럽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앞으로 삼십, 이천삼십이 년에 어, 올림픽이 성사가 된다면 남과 북이 경제적 문제로 해서 도로를 다시 만들어내고 철도를 만들어내고 어, 북쪽에 있는, 어, 고려, 어, 평양 순환공원이 새로 이게 넓혀지고 확장돼서 저 그런 기반시설부터 지금부터 한다면 충분하게 올림픽을 할 수가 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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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나 현재 같이 말로 이렇게 순수하게 말로 이렇게 같이 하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월드컵 때 일본과 한국이 같이 그 공동으로 개최하듯이 어, 말도 안 통하고 하는 일본하고 하는 것보다는 말이 통하고 가까운 그러한 그 북쪽하고 하계올림픽을 한다면
네. 네. 음. 하는 거. 음. 음. 네. 네.
정말 성공적이겠다. 그 전에, 그 전에 올림픽 전에 정말 우리 국민들이 왕래할 수 있는, 그래서, 어, 케이티엑스 타고 응원단이 가고, 그 다음에, 어, 도라산역으로 해서, 어, 버스로 응원단이 가고, 저 강릉에서, 어, 원산, 속초에서 원산으로 해서, 어, 배를 타고 응원단이 간다면 저 북쪽의 경제적인 문제, 그 다음에 남과 북의 평화의 문제가 해결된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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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삼십이 년 그 올림픽은 꼭 개최돼서 저 한반도의 평화가 전 세계 평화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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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과 북의 관계는 이론적 근거로 되는 게 아니라 꿈을 꾸면 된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 꿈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무슨 목표를 놔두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것은 꿈이고, 그 다음에 김정은 위원장은 목표를 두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좀 그래요.
예, 그러니까 목표와 꿈은 틀리다.
네. 네.
꿈은 진짜 진정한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남과 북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꿈을 꾸면, 그래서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음. 네. 음. 네.